안녕하세요, 인소입니다. 오늘 뭐 할지는 본캐 일캐 하면서 생각해봅시다. 레헬른, 아르카나, 보라스, 에스페라, 오, 정펜. 요즘 경험치 급했는데 딱 좋은 시기에 주네요. 테네브리스에 문브릿지, 미궁, 리멘까지. 뭐야, 이 다시 오 사냥터가 비어있습니다. 여기가 메이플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냥터로 아는데 일캐하러 왔지만 이건 못 참죠. 바로 빌드 연구 좀 하다가 전투 분석. 몹들이 저보다 구 렙이나 높으니까 확실히 딜이 안 박히긴 하더라고요. 그래도 편하기로 유명한 사냥터라 어찌저찌 육 분에 천사백육십 마리 잡았습니다. 역시 원래 사냥했던 문부보다는 마리수가 안 나오긴 하네요. 근데 렙차 좀 줄여서 경험치 페널티 줄이고 그에 맞는 메소까지 얻는다 치면 나중에 확실히 좋긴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테스트까지 완료했으니 오늘 뭐 할까 잠깐 생각했는데 역시나 유니온캐 하나 더 키워야겠습니다. 또 지스탕스. 어제 하드스호하면서 느낀 게 죽은 이후의 상황이 중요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연속으로 죽는 상황도 있었고요. 어차피 링크 칸도 안 먹으니 포기할 것도 없죠. 이번엔 와헌이다. 와헌은 또 재규어 잡는 게 재밌죠. 자이라, 아니 제이라, 아머드 크림슨, 스노우 보라돌이, 스노우 화이트, 최근에야 잡을 수 있게 풀린 오닉스 재규어까지. 오닉스 재규어가 희귀해서 간지났었는데 지금 보니까 갑자기 민트색 불꽃이 마음에 안 드네요. 근본 간지 스노우 화이트 선택. 역시 메이플은 얻지 못한 것들이 더 멋져 보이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메카닉은 귀환 스킬 써지던데 와헌은 동물이라 그런가 안 써지네요. 차별하네. 오, 경부. 일 분 남았는데 아직 삼십사 레벨. 퀘스트랑 함께 빠르게 삼십오 레벨 찍어서 바로 마빌로 이동. 요즘 들어 확실히 느껴진 건데 갑자기 리부트 뉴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딱 제가 시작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하이퍼버닝 시작이니까 많다 느낌이었지만 지금은 뭐 슬라임 스파, 펀치킹 같은 거 하는데도 뉴비들이 엄청 잘 보이더라고요. 진짜 이 평일 아침인데 조용한 습지 사람 돌아다니는 게 보입니다. 특히나 경포 받을 때 삐까번쩍한 레드 달았는데 수상할 정도로 낮은 유니온 혹은 유니온마저 아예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이백이십육인데 레드, 마라벨 셋, 유니온 육백, 웡스토랑 뚫어서 얻은 것 같은 이백 링까지. 확실히 요즘 본섭하는 사람들이 많이 넘어오는 게 느껴집니다. 다들 유니온 영에서 천까지 많던데 저는 곧 유니온 사천을 찍죠. 야무지게 사 차까지. 이야, 와일드 발칸 이것도 많이 개선된 건데 쓰면서 더블 점프도 못했고 연사 속도도 느려서 제대로 쏘고 다니지도 못했죠. 지금은 꽤나 쓸만하네요. 하지만 굳이 이걸 쓸 필요 없지. 이게 생기니까 원래 숨 참고 사냥하는 수준이었는데 호흡기 하나 달아준 느낌으로 사냥이 가능해지더라고요. 거기에 많은 설치기까지.
가끔씩 이렇게 친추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아싸라 그런지 그냥 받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은 안 받고 쪽지해주시면 친추 받겠습니다. 이제 레지링크도 어느새 육 렙이네요. 그 직업만 남았는데 이거 키우면 또 제 친구가 난리칠 테지만 그래도 레지링크는 다 올려야 하니 키웁시다. 오늘은 가볍게 펀치킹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제도 쳐봤는데 아무리 해도 천삼백 점은 못 넘기겠더라고요. 그럼 내일 영상에서 봅시다.